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지하세계에서 사냥을 하거나 룬노가다를 하다가 지상으로 올라가고 싶을 때 우물 타고 올라가셔도 되는데, 모그윈 왕조의 룬노가다 하는 법만 알아서 이쪽을 제일 처음에 온 지하세계라고 하시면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좀 영상으로 남겨봤어요. 일단 패드 기준 먼저 알려드릴게요. 패드 기준으로 이렇게 지도를 여시면 여기 지하세계만 축복이 볼 수 있습니다. 지상 표시라고 밑에 있죠? 요거 줌하는 R스틱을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축복으로. 그러면 이번에 키보드로 알아보겠습니다. 키보드로 일단 가이드를 바꾸는 방법은 시스템으로 가셔서 표시와 음향, 조작 가이드 대상 기기를 키보드 마우스로 바꿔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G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지도로 나오죠? 여기서 이제 Y 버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해서 뭐 이동하고 싶은 곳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대축복 가고 싶다 그럼 대축복으로 이동. 이렇게 해서 빠르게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이거 지상 지하 표시하는 거 몰라가지고 처음에 노가다 할 때 프라강 입구까지 워프 탄 다음에 다시 그 높은 곳으로 올라오고 막 이러긴 했었어요. 좀 노가다를 좀 많이 했습니다. <laughs> 저도 좀 뒤늦게 알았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